아이 무거워. 야.
응?
<laughs> 어, 베스트네. 그거 하나 넣고. 응, 귀여워.
동의 못함. 난 깔끔한 게 좋아.
아, 그래? 뭐 계좌되는 것 마냥. 그치? 이쪽만.
하나씩 먹는 거야?
응.
그러니까 그 맛이 쓴맛이 느껴진다고 하는 거구나. 다 때려 넣어야지. 아이스 드실래?
네.
하나만 더 가져갈게요.
안녕히 계세요. 안녕히 계세요. 안녕히 계세요. <laughs> 기분이 좋잖아.
그게 어디지? 여기 테크노폴리스 위쪽에.
감사합니다.
아, 신났다.
강아지다. 강아지야. 이렇게 아는 척 해도 돼요? 몇 살이, 이름이 뭐예요? 호두. 어머나, 부드러워라.
아, 이쁘다.
어머.
아, 사람 좋아.
어, 한 번만 쓰다듬. 아유. 아, 고마워, 나한테 와줘서. <laughs> 안녕히 가세요. 잘 가, 호두.